치아의 위치랑 입술의 위치가 확정이 된 다음에 이후에, 안녕하세요, 안상수입니다. 오늘은 교정치료와 같이 하면 좋은 술식 8가지에 대해서 알려드릴게요. 제가 지금부터 말할 8가지의 술식은 저는 교정과 의사로서 모두 교정이 끝나고 하는 게 가장 좋다고 생각합니다. 이건 제 개인적인 의견이니 참고해서 시청해 주시면 돼요. 교정치료를 하고 추가적으로 하면 좋을 술식 첫 번째와 두 번째는 코랑 턱이에요. 코랑 턱, 입술 요 세 가지는 항상 붙어있는 조직입니다. 코 밑에 입술, 입술 밑에 턱이 있기 때문에 이 세 가지의 관계는 항상 연관되어 있다고 보시면 돼요. 코 수술은 입술의 위치가 확정이 된 다음에 코의 높이를 결정하는 것이 좋습니다. 교정이란 술식은 시간이 짧게는 1년, 길게는 2년까지 걸리기 때문에 이 긴 시간이 걸리는 교정치료를 먼저 한다는 의미도 있지만 입술의 위치가 바뀌어요. 입술의 위치가 바뀌기 때문에 입술의 위치를 확정을 해놓고 그 입술 위치에 맞춰서 코 수술을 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. 코, 입술 아래에 있는 턱의 위치도 입술의 위치가 바뀐 다음에 시술을 해주시는 게 좋습니다. 두 번째, 턱 끝은 요 턱 밑에 있는 뼈를 잘라서 앞으로 살짝 빼고 뒤로 넣는 술식이에요. 양악수술과는 약간 달라요. 보통 양악수술을 하시는 분들이 보통 같이 하는 경우가 많은데 그 양악수술과 턱끝 수술은 엄연히 다른 수술이고요. 이 턱끝 수술이라는 것도 결국 위치가 바뀌는 거기 때문에 입술 위치가 확정이 된 다음에 해주시면 효과가 훨씬 좋을 것 같다고 생각합니다. 세 번째 술식은 사각턱 보톡스입니다. 이 사각턱 보톡스는 교정치료 중간에 하셔도 큰 상관은 없는 것 같아요. 하지만 교정 끝나고 하셔도 심미적인 효과도 꽤 많은 술식이기 때문에 사각턱 보톡스도 교정치료와 함께 하시면 참 좋은 결과를 얻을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. 자, 네 번째는 입꼬리 관련된 시술들입니다. 입꼬리는 요즘에 입꼬리 올림술이라고 해서 이렇게 실로 리프팅을 통해서 끌어당겨주는 술식이 하나가 있고요. 또한 입꼬리 내림근이라고 해서 입꼬리를 내리는 요 근육에 놓는 보톡스, 요걸 통해서 입꼬리 내림근의 힘이 약해지니까 입꼬리가 반대로 올라가는 효과를 볼 수가 있죠. 또한 입꼬리 필러라고 해서 입술의 이 가장자리 쪽에 필러를 놔서 약간 입꼬리가 올라가 보이는 느낌을 들게 하는 술식이 있어요. 입꼬리 술식에 대해서는 저도 이렇게 나중에 한번 다시 말을 하겠지만 입꼬리 술식 이 모든 거는 교정이 끝나고 하는 것이 훨씬 좋다고 생각합니다. 자, 다섯 번째 술식은 입술 필러입니다.
입술 필러는 특히나 교정 끝나고 하는 게 좋다고 생각해요. 왜냐하면 교정을 통해서 입을 좀 많이 넣으신 분들, 특히 입술이 원래도 얇았던 분들일수록 발치 교정, 특히 입을 많이 넣는 교정을 하게 되면 입술이 되게 얇아져요. 입술이 상당히 얇아지기 때문에 그 이후에 입술 필러를 하면은 입술이 얇아진 부작용을 어느 정도 커버를 할 수도 있고 입술 필러의 효과가 훨씬 높아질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. 여섯 번째, 인중이에요. 요즘은 인중에 축소술이라고 해서 인중이 좀 기신 분들이 인중을 좀 짧게 만드는 수술을 하시는 분들이 있어요. 이거는 제가 이전에 그 돌출입 교정에 대해서 말씀을 드릴 때 인중이 약간 길어진다고 말씀을 드렸던 적이 있어요. 이 인중이 길어지는 양은 사실 큰 양은 아니기 때문에 교정 전후를 비교했을 때 인지할 수 있는 정도는 아닐 수 있지만, 교정을 통해서 입을 좀 많이 넣으신 분들일수록 인중이 약간 길어진다는 연구 결과가 있기 때문에 인중 축소술이라는 거를 고려하고 있다면 꼭 교정 치료를 먼저 하시고 난 이후에 시술을 하시는 게 효과가 훨씬 좋다고 생각하고 있습니다. 자, 다음 일곱 번째, 팔자 필러예요. 이 팔자 필러도 교정 중간에 하시는 분들이 있긴 있는데 교정을 통해서 입이 들어가면서 팔자 주름이 더 심해지지는 않지만 입술이 들어간 양만큼 여기도 들어간다는 연구 결과가 있어요. 그렇기 때문에 그게 교정을 통해서 팔자주름이 좀 깊어졌다고 인지하시는 분들이 조금 있는데, 어차피 그 팔자주름 필러를 맞는다면은 입 주변 조직이 위치가 확정이 된 다음에 팔자 필러를 맞는다면 훨씬 더 안정적으로 좋은 효과를 낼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해요. 마지막입니다. 입 주변에 남은 조직은 광대, 안면 윤곽 관련된 거예요. 광대 수술도 그렇고요. 윤곽 수술도 마찬가지예요. 코랑 턱, 입술, 볼, 광대 요 주변 조직은 다 붙어있는 조직이기 때문에 어디 하나가 앞으로 나오거나 들어가면 상대적으로 다 영향을 받게 돼 있어요. 그렇기 때문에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시간이 오래 걸리고 위치가 바뀔 수 있는 입술, 입술 안쪽에 있는 치아, 치아의 위치랑 입술의 위치가 확정이 된 다음에 이후에 광대랑 윤곽 수술도 해주시는 게 그 결과가 가장 좋습니다. 오늘 제가 8가지 술식에 대해서 알려드렸는데, 쉽게 생각하자면 입 주변에 있는 모든 조직들의 추가적인 술식, 성형수술이던 필러던 리프팅이던 그 어떤 것이 됐든지 간에 교정치료를 먼저 하시고 난 이후에 술식을 받는다면 훨씬 더 예측 가능한 결과를 얻을 수 있을 거라 생각해요. 교정 먼저 하세요. 감사합니다.